오늘은 골로새서 삼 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삼 장에서는 일 장과 이 장이 교리적 내용인 반면에 오늘 삼 장부터는 성도의 실천적인 삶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신자는 위로 영적인 것을 추구하며 또 아래로는 육신의 삶을 죽이고 참된 형제를 발휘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새 생활은 입에 있지 않고 바로 구체적인 삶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삼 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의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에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오늘 우리가 삼 장을 같이 통독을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삼 장을 통해서 무엇을 나눌 것인지를 같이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 바울은 어떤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혹 세상살이에 대한 염려와 끝없는 욕망만이 가득 차 있지는 않았는지 우리 한번 되돌아봅시다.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주님 안에서 새롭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직도 내 안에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내가 극복해야 할 옛사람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또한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안을 세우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제시된 성도가 갖춰야 할 성품 중 내게 특별히 부족한 덕목은 무엇이겠습니까? 성격은 어쩔 수 없어 그렇게 하면서 나는 자신을 합리화시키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모든 일을 주님께 하듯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라는 말씀은 내게 어떠한 도전을 주고 있습니까? 성실히 행하지 못하고 내 권리만을 내세우는 모습은 없었는지 한번 되돌아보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